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 일 비나테 파동 counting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테슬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테슬라 파동이 여기 더블유엑스와이가 있었지 않습니까? 이게 삼각형이기도 하고 더블유엑스와이 삼각형 플러스 에이비씨도 둘 다 되는 파동이라고 그랬는데 그냥 계속 내려온 거죠. 내려오면서 ABC 만들고 또 에이비씨디이, 에이비씨디이의 E파는 ABC 만들고 그 다음에 또 터미널을 만들었어요. 이 터미널 밑에. 그래서 여기서 파동이 에이비씨디이를 만들었고 이 파동이 일단 파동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A파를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 파동, 그 다음에 이 파동 만들어서 에이비씨디이인 것 같은데 여기가 더블유엑스와이가 나와 있는 거죠. 그럼 이게 삼각형이면 파동이 마감이 안 되잖아요, 앞에서. 그 다음에 삼각형이 아니면 더블유엑스와이면 어차피 분리되는 파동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파동이 마감이 되면 에이비씨로 마감이거든요. 그런데 이 파동에서 에이비씨가 나와주지 않으면 안 되는 파동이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여기 더블유엑스와이니까 이게 만약에 더블유엑스와이가 아니고 삼각형이다 그러면 E파가 되거든요. 그러려면은 앞에 삼각형 내부 파동 앞에 에이비씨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앞에 이 파동을 참 부단히도 열심히 counting을 했는데 그 얘기 드리기 전에 잠시 여담이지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다른 분들한테 일부러 제가 어렵게 설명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 저도 파동 counting 하느라고 힘들게 힘들게 counting을 하다 보니까 좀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 거기까지는 제가 알지를 못해서 부득이 설명이 좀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해를 하시고 이 책을 좀 보시고 공부하신 분들은 알아들으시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아직까지는 제가 그분들까지 설명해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수준까지는 제가 아직까지 오지 않았으니까 그 점은 양해 바랍니다. 제가 일부러 어렵게 설명하지는 않습니다. 일부러 어렵게 설명할 그런 시간도 아깝기 때문에 counting 한다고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일단 그 점은 이해를 해주시고요. 어, 여기 지금 에이비씨 파동일 수 있는 파동이 보통 에이비씨 파동이 나오려면은 이게 에이비씨 해서 연장 플레이트 하나 들어가 있으면 그게 C파거든요. 그럼 쉽게 되는데 여기는 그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힘들었는데 일단 여기 있는 파동은 A, B, C, D, E로 여기까지가 A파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에이비씨 조그만한 거 하나 있고 더블유엑스와이로 내린 것 같아요. 그래서 A, B, C 그 다음에 D를 올려서 여기 D파가 여기 A파를 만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E파가 A, B, A, B, C, D, A, B, C, D, E 다시 A, B, C, D, E로 A, B, C로 E파가 내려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파동은 이제 E파로 보는 거죠. 더블유엑스와이인데 삼각형이 되는 파동 E파로 봅니다. 그렇게 보면 지금 계속 파동이 여기 A파, B파, C파, D파하고 E파를 길게 뺐습니다. 연장 flat으로. 그럼 E파가 연장 flat이 나오면 E파에 나오는 연장 flat은 연장이 잘 안 되죠. 이 E파 자체가 연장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A, B, C, D, E로 내려가다가 여기에 flat이 나왔어요. 중간에 이제 터미널이 나온 거죠. 그래서 A, B, C가 됐어요. E파가. E파가 중간에 끊어진 flat이 나왔기 때문에 아, 이거는 마감 파동이겠구나 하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제가 추가 매수 한다고 얘기 드렸는데 추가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들어가고 나서 공부방에 알려드렸죠. 알려드렸는데 저는 조금 일찍 들어갔어요. 이 근처에서 들어갔는데 이 근처에서 여기서 마감한 줄 알았거든요. 이 터미널이 여기서 마감을 했을 거라고 봤습니다. 여기가 A, B, C, D, E로 counting을 했는데 여기서는 A, B, C, D, E로 counting하면 안 되는 거였고 보니까 W, X, Y, X, Z의 A, B, C, D, E counting이었습니다. A, B, C, D, E, A, B, C, D, E counting이었던 거를 제가 좀 빨리 했죠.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 가지고 제가 여기 저점 깨지는 걸 보고 들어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렇게 들어가지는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A, B, C로 나오면서 이 파동이 마감이 됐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오 파 여기서 마감을 한 걸로 봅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파동들 다 마감된 걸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나중에 정리하겠습니다. 이 파동도 정리가 된 것 같고요. 이 파동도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여기 터미널을 하나 만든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어요. 이 터미널이 어 제가 일 파의 삼각형 플러스 에이비씨는 오연장 터미널이 되는 걸로 지금 보고 있는데 여기에 에이비씨, 에이비씨에 불규칙으로 이 파가 내려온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터미널이 되는지 안 되는지 사실 애매합니다. 잘 모르겠어요. 근데 터미널이 안 돼도 어차피 이 파 올라간 거니까 여기에 올라가는 파동이 전체 지금 파동이 마감이 되었다고 보거든요. 여기 W, X, Y, X, Z, A, B, C 해서 여기서 마감이 되었다고 봅니다. 그러면 이제 전체 파동 여기까지가 A파, B파, C파, D파, 여기까지 D파 올려서 얘를 만, A파를 만나고 그 다음에 E파가 W, X, Y, X, Z, A, B, C로 여기서 마감을 한 걸로 봅니다. 그래서 이 오 파가 여기서 마감이 된 걸로 그렇게 counting을 했습니다. 물론 지금 한 가지 가능성이 남아 있다면 여기 E파가 W, X, Y, X, Z인데 이 파동이 리셋하는 파동, 터미널이 한 번 더 내려와서 저점을 깰 수도 있고요. 안 깨는 터미널이 내려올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지금 그렇게 해주면 깔끔하긴 하죠. 파동은 그렇게 바닥을 확인해주면 깔끔하게 올라갈 텐데 지금 그렇게까지 할란가 싶기는 합니다. 그냥 W, X, Y, X, Z로 마감을 한 걸로 보이고 내일 장이 이제 시작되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보면 알 수 있겠죠. 일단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는 이유는 밑에서 지금 터미널을 잡아놨기 때문에 이 터미널이 올라갔다가 다시 터미널을 부르고 그리고 나서 미달이 되었건 미달이 안 되었건 에이비씨를 만들고 올라가면 확실하게 바닥을 확인하고 올라가는 게 되니까 그렇게 진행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테슬라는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나스닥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나스닥은 여기 있던 오 번 파동은 여기서 마감을 한 걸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A, B, C, W, X, Y 삼각형 해서 여기까지 찰리가 올라간 걸로 봅니다. 그러면 여기 있던 시나리오 두 가지는 정리가 된 거죠. 여기까지 A, B, C, D 하고 E파가 올라간 파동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파동이 마감이 안 됐거든요. 더블유 엑스 와이이기 때문에 찰리다. 이게 찰리면 여기가 브라보. 그러면 A, B, C, D가 내려왔고 E를 올라가는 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A, B, C, D, E가 올라간다면 여기 있는 파동이 오 번 파동이 깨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안 깨지고 버틸 것 같았는데 오늘 나스닥도 별 무리 없이 마감을 한 게 아닌가 싶은데 델타가 아마 이거는 여기서 마감된 걸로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A, B, C, W, X, Y로 마감을 하고 있는 파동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파동이 지금 보면 여기서 안 만났어요. 얘가 여전히 지금 안 만난 파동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떨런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A파, B파, C파, D파 하려면 만나야 되는데 여전히 지금 안 만났거든요. 그래서 나스닥은 지금 이게 카운팅을 다르게 해도 여기서는 마감이 되고 여기도 마감이 될 수 있는데 이 파동 마감을 하려면 A, B, C, D, E고 다시 A, B, C, D, E로 내려왔다면 여기가 A파가 되어서 얘를 만나야 되거든요. 여기는 만난 애들이 없기 때문에 얘를 만나야 되는데 얘를 만난 애가 없어요. 그래서 올라가다가 만나고 내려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달리 마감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마감되는 파동이 보이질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에이비씨로 처리를 한다. 그럴 수 있죠. 에이비씨로. 그러면 더블유 엑스 와이 엑스 지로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 파를 처리를 할 때 더블유 엑스 와이 엑스 지로 처리를 할 수 있는 파동이 지금 안 잡혀요. 여기서 제가 뭐 일 초봉 계속 체크를 했는데도 지금 현재는 잡히지가 않습니다. 뭐 사람인지라 이게 또 보다 보면 또 다른 게 보이기도 할 텐데 현재는 일단 안 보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파동을 void 시키고 올라간다면 어딘가에서 잡힌 거겠죠. 터미널이 있는데 제가 못 본 거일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면 한 번 더 올라와서 얘라도 만나고 다시 내려가서 바닥 확인하고 올라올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나스닥은 아직 숙제로 남아있는 파동인 상황인 셈입니다. 자, 그러면 비트코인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지금 두 번째 이 파 내려오고 있지 않습니까? 내려올 때 여기 에이비씨로 지금 연장 터미널, 오연장 터미널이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에이비씨가 아니면 이 파동 다시 내려갔다 다시 올라와야 된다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여기는 얘 만나러 올라오는 파동으로 안 보인다. 내부 파동으로 보이고 이 파동은 그렇게 카운팅할 수 없을 것 같다. 그렇게 이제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고 나서 보니까 여기에 숨어있던 오연장 터미널을 찾았습니다. 여기 에이비씨가 있었어요.
그래서 삼각형 A, B, C, C는 A, B, C죠. C, D, E, E파가 A, B, C, D, E 또 A, B, C, D, E로 내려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오연장 터미널이 삼각형으로 내려오는데 A, B, C, D, E, A파 연장 한 번, 그 다음 A, B, C, D, E, A파 연장 두 번. 그런데 두 번째 B파 되돌림이 육일팔을 넘어갔기 때문에 요걸로 연장은 이제 E파 연장만 되고 더 안 되겠구나 하고 생각은 한 거죠. 그래서 파동이 진행이 됐는데 E파가 연장이 되었는데 여기 삼각형 더블유엑스와이는 여기서 삼각형을 완성한 파동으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더블유엑스와이로 만들 수 있는 파동이 아니고 그냥 삼각형 같아 보여요. 그러니까 A, B, C, D, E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E파는 삼각형으로 내려왔고 A, B, C, D, E로 내려왔고 그 E파가 A, B, C 또 A, B, C, D, E로 내려왔고 이 파동이 삼각형 연장을 계속 하고 있는 거죠. A파 연장을 계속했습니다. A, B, C, D, E 또 A, B, C, D 해서 얘 만났죠. D파로 만나고 E파 A, B, C로 내렸습니다. 그렇게 E파로 내렸고 여기 있는 파동이 여기 터미널이 하나 잡혔어요. A, B, C가. 그래서 여기 내려온 파동은 삼각형 A, B, C, D, E로 내려온 거죠. 여기 삼각형 E파. 그래서 터미널 또 E파 터미널. 그래서 이 E파 터미널의 완성을 여기 A파, B파, C파, D파, E파로 여기서 마감을 한 걸로 봅니다. 그러면 이 오파가 여기서 마감이 된 걸로 보고요. 자, 그래서 이 오파도 마감을 한 걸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파를 두 번째 이 파는 그래서 마감이 된 것 같고요. 자, 그러면 파동을 좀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앞에 있는 파동, 여기 있는 오파는 위에서 마감이 된 걸로 정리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크게 보시면 여기 있는 삼각형 A파, A파 연장한 거죠. A, B, C, D 했고 E파가 연장을 합니다. A, B, C, D가 W, X, Y. Y는 삼각형이죠. Y가 삼각형이면 복합조정이 추가로 나오지 않습니다. W, X, Y. 삼각형에 작은 추가 파동이 남아 있을 수는 있는데 지금 현재 파동 마감되는 모습으로 봐서는 그럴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파동 카운팅을 이해를 하시는 분들은 듣고 본인의 판단에 맞춰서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다 마감된 것 같다라고 얘기했다고 해서 아, 아닌 것 같은데 왜 그렇게 얘기를 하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면 더 기다리셔도 됩니다. 기다리셔야 됩니다. 본인의 투자 판단에 맞춰서 투자하시면 그게 정답입니다. 여기 A, B, C, D, E로 마감을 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이파, 두 번째 이파, 세 번째 이파가 남았습니다. 세 번째 이파는 이 고점을 넘겨야 이파가 완성되는 거고요. 이 고점 넘기로 올라가면 그때는 큰 파동 A, B, C, D, E가 연장되어서 다시 A, B, C, D, E 확산형이죠. 그러면 또 연장되기는 힘들고 E파 연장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면 E파 연장만 잘 챙겨서 이 고점을 넘기는 지점에서 어디서 멈출지는 올라가는 파동을 또 봐야 알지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이 전체적인 삼각형 A파의 연장은 없다. 확산형이기 때문에, 불규칙 확산형이기 때문에 E파만 진행되면서 E파 연장만 있을 거고 E파 연장만 잘 챙겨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모릅니다. 이 고점을 넘길 거라는 것만 확인되어 있지 최소치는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이제 알 수가 없습니다. 확산형 삼각형, 불규칙 확산형 삼각형의 E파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아는 거는 이게 호빗놀이가 아닌 다음에는 확인하기가 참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올라가는 파동 보면서 또 가늠을 하시는 걸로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테슬라 파동에서 추세선을 그어놨는데 이사 라인을 이렇게 많이 그어놨어요. 가파른 추세선, 여기 추세선은 여기 이사 라인 그어놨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 있던 거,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추세선은 여기 저점하고 여기 저점을 이은 선이었습니다. 제일 마지막 추세선이죠. 그 추세선을 건드렸어요. 그러면 이 파동은 이제 올라가면 아마도 고점을 갱신하고 나서 고점 갱신하고 나서 계속 올라갈 수 있는 파동이기보다는 한번 조정을 크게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상방 추세선을 다 확인을 했거든요. 얘가 다 확인했어요. 쭉 다 확인하고 이제 올라가는 거면 내려오는 파동 조정하면서, 이거는 조정 파동은 아니었거든요. 올라가는 파동의 D파, 델타였고 진짜 조정하는 파동은 또 시간을 끌면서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 오 번 파동이 이제 마감된 걸로 보기 때문에 올라가서 E파 진행하고 나면 그 다음에 진짜 조정 파동이 진행된다 그렇게 보고 있는데, 그 조정 파동이 내려올 때 이백칠십일을 만나서 오연장 터미널을 만들지 아니면 그냥 얘 안 만나고 조정파가 진행될지, 만약에 여기서 올라간 파동이 많이 올라가 버리면 또 어디서 어떻게 조정파가 나올지 모릅니다. 그거는 앞서서 비트코인 말씀드린 것처럼 어디까지 올라갈지 예측하는 거는 정말 어렵기 때문에 올라가는 파동을 보고 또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나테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연장 터미널 얘기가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연장 터미널 개념은 글렌 닐리 책에 나오는 개념은 아니고 글렌 닐리 책에 약간의 암시만 되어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글렌 닐리 책을 보셨다고 하더라도 제 영상이 이해가 잘 안 되실 겁니다. 글렌 닐리 책에서 그 암시를 캐치하셨던 분들 정도는 제가 이제 연장 터미널 얘기를 하면 이해가 되실 텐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연장 터미널이 또 무슨 소린가 싶으실 겁니다. 그래서 복수의 구독자님들께서 그 글렌 닐리 책 내용도 좀 어렵고 하니 글렌 닐리 책 내용하고 연장 터미널 내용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강의를 만들어주면 좋겠다고 요청하셔서 제가 펀더멘탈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 십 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십일 편, 십이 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